안녕하세요. 남해대교유람선입니다. 오늘은 하동 방향에서 노량대교를 타고 남해대교 유람선으로 오는 길을 설명해 드릴게요. 남해대교 유람선으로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먼저 노량대교를 향해 안전운전하며 달려가 보겠습니다. 저기 멀리 남해로 들어가는 노량대교가 보이네요. 여기는 진교 방향의 진출입이 있는 곳이니 안전운전하세요. 노량대교가 끝나는 지점에서 핑크색 선을 따라 우측으로 빠져야 해요. 급커브 구간이니 속도를 늦추고 천천히 진입하세요. 노량대교 아래로 내려오면 우측으로 진입해요. 마을 길이니 조심해서 진입하세요. 해안가를 따라오시면 이번엔 남해대교 아래를 지나게 됩니다. 왼쪽에 남해대교유람선 매표소와 주차장이 위치해 있어요. 매표소로 오셔서 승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남해대교유람선과 함께 즐거운 유람 되세요.